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NaNii입니다. 제가 오늘 오랜만에 섬낚시로 낚시 계획을 잡았습니다. 날 너무 잘 잡았죠? 비가 오고 호우주의보까지 내렸네. 제가 날을 잡아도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잘 잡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날씨는 그저 거들 뿐 열심히 한번 섬낚시 즐겨 보겠습니다. 지금 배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제가 오늘 낚시할 곳은 해마다 놀러오는 곳인 사량도 섬입니다. 사실 원투 낚시로는 큰 재미를 못 봤어요. 감성돔, 참돔 이런 고급 어종들로만 제가 잡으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그래도 섬이니까, 섬낚시니까 이런 고급 어종들로만 노렸었습니다. 그래서 큰 재미를 못 봤어요. 큰 재미를 못 봤는데 작년에 제가 마음을 좀 비우고 낚시를 했거든요. 참돔, 감성돔 말고 또 다른 고급 어종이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대물. 그것도 잘 잡혔어. 그래서 올해 한 번 더 시험 삼아 들어가 보는데, 제 생각에는 진짜 거의 100% 아니 1000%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사량도 원투낚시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량도도 원투낚시 재밌는 섬이다. 따라오세요. 방금 이제 주차를 마쳤고 이제 사량도로 떠납니다. 자, 이제 내려서 사량도에서 운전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희 숙소에 먼저 가서 짐을 좀 내려놓고 야간 낚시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사량도 배를 오후 5시가 마지막 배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배를 타고 들어와서 벌써 조금씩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사량도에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은 좀 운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길이 엄청나게 꼬불꼬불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량도에 해마다 몇 번씩 와봤지만 특히 밤에 낚시 끝마치고 숙소 돌아갈 때나 이럴 때 멧돼지를 진짜 많이 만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빨리 달리시면 안 되고, 꼬불꼬불하니까 빨리 달리시면 안 되고, 과속 안 되고, 멧돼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번 사량도 낚시 여행에서는 제가 낚시 다니는 포인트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공유해 드리는데 즐거운 여행 되시라고 공유해 드리는데, 뭐 제 포인트라고 맞는 게 아니고 저만의 포인트도 아니고 온 국민이 쓰는 포인트지만, 첫 번째도 걱정, 두 번째도 걱정, 세 번째도 걱정은 오로지 쓰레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낚시하시고 쓰레기만 잘, 자기 쓰레기 자기가 잘 가지고 가시면 진짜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럼 저도 기분 좋게 제 포인트를 계속 계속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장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왔어요. 아이고.
비가 비예보가 없다가 이렇게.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낚시하는 동안, 사량도 여행을 하는 동안 이제 묵을 여기 숙소입니다.
예, 예, 예.
대항 마마 펜션에 왔습니다. 사장님, 요즘 고기 좀 나와요?
반갑습니다. 고기가, 예, 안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안 나오죠, 어디든. 안 나온다고 보면 된다고요?
예, 예, 예. 근데 보면은 또 간혹 보면 고기 잡힐 수 있는데 오늘 아마 또 그날이 아마 되지 싶은데 그 간간히 뭐 농어가 잡혔다는 소식도 있고.
<laughs> 아, 네. 간간히 농어도 나오고 감성돔도.
예, 예, 예. 감성돔도 그 물에 들어가니까 또 많이 있더라.
아, 물에 들어가니까 있더라.
물에 들어가니까 있더라.
근데 안 물더라.
예. 그거는 이제 물에 들어가서 있긴 있는데.
<laughs> 우선 짐부터 좀 내려놓고 낚시 바로 다녀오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 포인트를 지금 다녀봤는데 제한적이에요. 할 수 있는 포인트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할 포인트는 대항항 작은 방파제입니다. 채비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반유동식 채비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비 오니까 낭만은 있는데 세상 힘들다. <laughs> 이제 해가 바로 어두워져 가지고 입질 감지기를 바로 꼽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비 때문에 낚싯대 오랜만에 씻네. <laughs> 이제 채비가 끝났습니다. 야, 이제 입질 감지기 다 달았고, 이제 바늘 달았고, 야, 정말 고통이다, 고통. <laughs> 진짜. 참, 그리고 오늘 제가 또 참돔, 감성돔 말고 고급 어종을 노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고급 어종은 바로 하모입니다. 갯장어. 작년에 제가 마지막 날 딱 한 타임에 하모가 엄청나게 나오더라고요. 원래 사량도 하면은 문어나 뭐 무늬 오징어, 뭐 갑오징어 이런 두 종류들로 유명한 섬이거든요. 근데 원투낚시 자체가 사량도의 인기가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사량도 낚시처도 크게 없어요. 큰 고기도 크게 없고. 그런데 하모만은 정말 1등이더라 말이죠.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그래서 올해 사량도 여행은 집중적으로 하모 낚시를 해볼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하모를 잡으면서 쓸 미끼는 요 꽁치와 청개비입니다. 꽁치 또 저한테 찬조해 주신 저희 가게 옆에 공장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꽁치를 깨보자. 꽁치. 첫 번째 캐스팅 시작해 보겠습니다. 4대 다 꽁치로 했어요. 오, 뒤에 조심하고. 불꽃 캐스팅!
불꽃 캐스팅 완벽. 낚싯대 지금 계속 바람 때문에 진짜 고통이다, 고통. 야, 뒤돌면은 바람 때문에 다시 붙어있고, 뒤돌면은 바람 때문에 다시 붙어있고. 와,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고기 잡기 너무 힘드네요, 진짜. 와, 이 봐봐. 사량도. 와, 이거 버틸 수 있을 때까지 그래도 버텨볼 겁니다. 비도 오지만 바람도 많이 불고 몸도 너무 춥습니다. 너무 춥고 그래서 우선 오늘은 다음 낚시를 위해서 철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빨리 철수합시다. 춥다. 너무 춥다. 사량도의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6시 10분 정도 됐거든요. 방금 정신 차렸는데 문어 한번 잡으러 가보려고요. 다음에는 하모 낚시를 좀 다시 하고 낮에 뭐라도 좀 잡아가지고 요기거리를 <laughs> 점심을 먹어야 되지 않을까. 빨리 문어 한번 살짝 치러 한번 가볼게요. 아, 어제는 비가 그래 오더니 해가 쨍하네, 쨍해. <laughs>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지난밤에 차가 다 젖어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차부터 좀 말리고 있습니다. 야, 장비가 비가 오면 날고지 되는 거 알죠, 여러분들? 싹 다 젖었어요. 다 젖었어. 우선 빨리 아침 피딩 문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미디움대에 862 정도 길이 될 것 같아요. 862 미디움대에 2500번 1, 1.5 정도 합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도래가 4개짜리 있는 거 있잖아요. 여러 가지 도래가 많은 거. 이 문어 도래라고 하나요? 4개 정도 이렇게 연락해 주고요. 아, 연락이란다. 연결해 주고요. 맨 밑에는 가벼운 요 고리봉돌 이렇게 달아주고, 에기를 왕눈이 에기 뭐 쓸까나 색동도 하나 쓰고 여러가지 형형색색으로 한번 꼽아주도록 해볼게요. 유명한 건 다 꼽아보자. 색동도 하나 꼽고 금색으로 한번 갑시다. 원투낚시에 비하면 너무 간단하죠. <laughs> 요걸로 낚시 한번 빨리 가보겠습니다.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애기 염소 봐봐. 귀여워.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이 자세한 위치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옛날에는 여기 개인 사유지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입구가 조금 반틈은 반 정도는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내려와서 여쭤보니까 개인 사유지라고 말씀하시길래 양해를 구하고 우선은 제가 왔습니다. 와가지고 할 건데 개인 사유지라서 죄송합니다. 첫 번째 불꽃 캐스팅!
문어 낚시는 바닥을 느끼는 게 중요해요. 살살살살 바닥을 끌면서 에기가 탁탁탁탁 이제 움직이는 느낌이 들게, 진짜 느낌으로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당기면서 어느샌가 이 가짜 미끼인 에기의 무게가 아니고 좀 묵직한 게 느껴질 겁니다. 그때 되면은 문어 아니면은 풀이야. 좀 무거워진 것 같기도 하고, 좀 뭔가 좀 무거워. 자, 첫 번째 캐스팅인데 <laughs> 풀 아니면 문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좀 걸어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애기 가짜 미끼 세 개가 부담스러운가? 오전 안주거리 한번 잡아보자. 문어 안주에다가 한 잔 딱 들이키고 낮잠 자고 밤에 하면 얼마나 좋아 그래. 다시 무겁던데. 미더덕 맞나? 여기는 문어 누군가가 빼먹었는가 봐요. 못 잡는다는 소리는 안 하고 포인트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로 또 발품 좀 팔아봅시다. 왠지 이 포인트에서는 한 마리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너무 힘듭니다. 제 뜻처럼 잘 안 잡히네요. 작년에는 문어 잘 잡았거든요. 야, 우선은 이제 또 시간이 벌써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낚시를 했는데 지금 거의 12시가 다 돼갑니다. 잠시 쉬었다가 야간 낚시 하모를 노려봐야 되거든요. 잠시 쉬었다가 하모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체력 후달린다. <laughs> 이제 밤에 야간에 하모 낚시를 할 건데 미끼 채집을 한번 해보려고요. 아까 전에 우리 문어 낚시를 했잖아요. 그냥 여기 문어 낚시 채비 그대로에 바늘 한 개 달았어. 바늘 두 개 달아야지. 지렁이 이렇게 두 마리로. 불꽃 캐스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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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오, 바닥바닥거린다, 바닥바닥거린다. 미끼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오, 우와, 보리멸이다. <laughs> 보리멸이다, 보리멸. 이것도 하모 잡는데 좋거든요. 던지면 입질이. <laughs> 이야, 이 미끼 사이즈 기가 막힌데요, 이거. 미끼 사이즈 기가 막혀, 코가 막혀요. 미끼 잘 올라온다. 이게 용치가 나는 싫어하는데 물고기는 좋아할 거야. <laughs> 좀 이따가 밤에 대물 낚시에 쓸 미끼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그냥 뼈 타고 그냥 바로 이렇게 긁어줄게요. 야, 이런 식으로 미끼 손질해 가지고 대물 낚시를 밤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끼 채집이 끝나고 나서 한 2시간 정도 쉬었습니다. 쉬고 나서 이제 혹시나 포인트 뺏길까봐 또 마음이 졸여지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조금 나와 봤습니다. 포인트에 들어왔는데 오늘 포인트는 저기 성미도 바로 옆에 있는 방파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들어오실 때 짐 간편하게 들어오세요. 저기 보이시죠? 성미도 바로 옆 방파제입니다. 여기 왜 쓰레기가 없느냐? 여기서 원투낚시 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오늘 하모낚시 파이팅! 자, 이제 밤낚시 하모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밤에는 비가 오고 비가 그친 뒤 오늘 완전 땡배치입니다. 아까 전에 잡았던 요 용신올래기, 우씨, 바람 때문에 다 뒤집혔어. 와, 바람 장난 아니다. 다 날아갔습니다. 다 날아갔어. 지금 꽁치도 어제 갖고 온 게 좀 있거든요. 용치몰래기 커다랗게. 청개비는 여러분들 머리 깨기로 한 4-5마리씩 달아주겠습니다. 아직까지 밤이라서 제가 저번에 유튜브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지금 요 2단 채비, 그 다음에 저희 유동식 채비, 이렇게 해서 2단 채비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위에는 청개비, 밑에는 고등어나 아까 용치놀래기, 보리멸, 이렇게 해서 낚시 해보겠습니다. 가자. 자, 불꽃 캐스팅! 불꽃 캐스팅 완! 뿅! 꽁치인데? 던지자마자 입질했어. 뭐야? 안착하자마자 잡았는데? 뭐야? 한번 얼굴 한번 보자. 뭐야? 느낌 좋은데? 우와! 손맛 좋습니다. 이게 루어로 잘 잡히는데 메퉁이라는 물고기입니다. 이게 루어로 잘 잡히거든요. 이 이빨이 있어요. 이빨도. 야, 그래도 기분 좋게 던지자 말자 첫수했습니다. 이거 오늘 느낌 좋은데요. 이거는 keeping 해놨다가 미끼로 쓸게요. <laughs> 잘 걸렸다, 자식. 미끼 오늘 모자라거든. <laughs> 오케이. 낚싯대가 지금 다 돌아갔다, 일로. 우와! 핸드폰. 와, 이어폰도 들어갔고, 씨. 핸드폰 바닷물에 잠기고 난리 났어, 지금. 야, 완전 난장판인데? 야, 지갑도 물에 다 젖었다.
이야, 갑자기 돌풍이 불어서 혼났습니다. 지갑하고 완전 난리 부르스 났다, 난리 부르스 났어 진짜. 이번 사량도 여행은 뭐 마각기였나 진짜. 야, 이럴 수가 있나요 진짜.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고. 이제 밤낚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안 좋은 거는 빨리 잊어버리는 게 좋다. <laughs> 대신에 고기라도 큰 거 나와라. 위안 삼을 수 있게. 자, 이제 야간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동해 받아서 흘림 낚시 할지도 몰라. 짱구 노래를 틀어주세요. 짱구 노래를 틀어주세요. 와, 없다. 와, 와, 잡을 수 있겠다. 입질 온다. 잡을 수 있겠다. 와, 여러분들 입질 보였어요? 충격이었다. 진짜 충격이었다. 빨리 던져볼게요. 와, 입질 방금 전에 정말 충격이었다. 지금 진짜 방금 전 입질은 너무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알롱발롱 반갑습니다. 억시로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하나, 오. 이렇게 먹성이 좋은데 왜 이렇게 확 안 달라들고 왜 이렇게 약하게만 입질이 하는 거죠? 입질이 엄청 약습니다, 야가. 오! 입질이 잘 오는데 물지는 않아. 이제 저희 구독자님이 꿀팁을 알려주셨거든요. 염계님께서 염분이 육지 쪽으로 낮을수록 고기 활동이 뜸하다. 이런 염분 이런 게 말들이 많았잖아요. 난 맞는 것 같아. 이 꿀팁을 주셨어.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먼바다로 가야 되나?
아니죠. 다음부터는 소금 한 푸대기 사와야 된다. 꿀팁, 아우, 감사합니다. 고기한테 농락당하고 있나? 아, 정말 백개님, 오, 3번 갖고 가봐라. 와, 씨. 까도 없어. <laughs> 이야, 진짜, 씨. 예신하고 더 이상 입질 안 올까봐, 그나마 이번에는 좀 입질 길게 왔거든요. 이야, 길게 왔는데 미끼 상태 한번 봅시다. 아, 미끼는 없네. 고기한테 농락당하는 건 진짜 오랜만이다. 농락도 이런 농락이 없다, 진짜. 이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들 죄송한데요. 진짜 이거 정말 죄송한데요, 여러분들. <laughs> 진짜 야들 양아치다, 진짜. <laughs> 와, 진짜. 오늘 완전 농락당하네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어? 방금 2번에 입질? 오, 1번. 왔어! 맞아? 왔어! 왔는데 뭔가 있어. 얼굴이나 보자. 오늘 나를 이렇게 괴롭힌 놈. 나를 뭔데 이렇게 괴롭혔냐? 얼굴 보자, 얼굴 보자. 얼굴 한번 보자. <laughs> 이야, 나를 이렇게 괴롭히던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와, 저를 그렇게 괴롭히던 하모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낚시 철수하는 도중에, 그죠? 와, 진짜 반갑다. 사량도 하모입니다. 이야, 이 날카로운 보양식 들어가 주자. 진짜 기분 좋다. 들어가 있어. 딱 기다리고 있어. 어제 잡은 하모 한 마리지만 우리가 이 준비를 해왔어요. 이게 하모 샤브샤브를 한번 해 먹어 보려고. 그게 그렇게 맛있다 하길래 우선은 샤브샤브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야채부터 손질하자. 어우, 좋아. 자, 우선은 끓는 동안에 간을 좀 할게요. 된장하고 조금 풀겠습니다. 샤브샤브가 조금 맑은 탕 개념이잖아요. 근데 저는 고춧가루를 조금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빨간 샤브샤브 느낌처럼 끓는 동안에 하모를 빨리 손질을 해야 돼. 소금 좀 이제 간 좀 넣어주고요. 조미료가 좀 첨가돼줘야 돼. 다시다. 하모 샤브샤브 완성.
자, 하모 한번 싹 넣어주고, 버섯 좋아하니까 버섯도 쌈장 하나 탁 떠가지고. 자, 여러분들 하모 샤브샤브 맛보겠습니다. 이야, 왜 하모 샤브샤브 한 줄 알겠네. 우선 일단 배가 고프니까 하모 샤브샤브를 쭉 넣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하지 뭐.
그래야지 국물도 좀 우러나고.
그렇지, 줘야지. 나는 국물부터 먼저 한번 먹어보고 싶어.
아, 국물 조심.
나는 국물이 너무 궁금해. 아, 기가 막힌데? 어? 뭐 이 바다에서 오는 향을 그대로 전달하는데 이거? 이 베이스를 뭘로 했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아, 미원. 쌈장 드릴까요?
쌈장 넣어주세요. 오케이. 야, 요렇게.
자, 짠.
<laughs> 짠. 왜 장어가 여름 보양식의 최고봉인지 이제 알겠다. 아, 이거 땀, 뒤에 등줄기에서 땀이 절로 나는데?
이 약간 더울 때는 좀 이열치열 뜨거운 것도 좋아합니다.
아, 이열치열 아니야. 이열치열 아니야. 그래. 가시가 좀 많구나. 응?
가시가 많아요.
단가시라서.
기가 막힙니다.
아이고.
어휴. 아, 이게 또 사장님께서 요 문어를 주셔가지고요.
이리 오시죠.
문어를 같이 하모 샤브샤브에 넣어 드시라고 문어를 주셔가지고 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쫄깃쫄깃 쫄깃쫄깃 맛있죠.
쫀득쫀득.
예.
어우, 사장님 감사합니다.
잘
아이고, 아닙니다.
문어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잡아가지고 먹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도 맛을 봐야 되니까.
<laughs>
당겨 와서 지금 이 옆에 가면 우리 큰 집이 있습니다.
그렇죠.
큰 집에 우리 큰아버지가 문어 잡는 완전 달인입니다.
네. 응.
달인.
아, 야.
그래서 우리 큰아버지가 나이가 90인데, 예, 90인데 바다에 가서 문어를 갖다가 직접 맨손 잡아요.
90요? 이야. 야, 직접 잡으신 거구나.
야.
직접 잡은 거야. 예.
직접 잡은 거니까 더 맛있죠. 이 하모 샤브샤브의 문어까지 이것도 문어, 하모 문어 샤브샤브.
문어 잡아.
제가 우선은 우리 사장님 쌈 하나 싸드릴게요. 하모 샤브샤브.
예. 아,
자, 좀 뜨겁습니다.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국물도. 국물도 이제 문어까지 들어가 더 맛있을 겁니다. 시원하게 뭐 문어까지 들어갔는데.
지금 이 문어가 작아도 참 맛있을 때입니다.
진짜 지금 문어가 이제 제철이죠.
예, 제철입니다.
여기서 더 쫄면 안 돼요. 드셔보시죠, 사장님.
예, 예.
와, 이거 쫄깃쫄깃하네.
나는 어저께 늦게 한 1시인가 2시인가 돼서 와서, 야, 정말 오늘 대박 났구나.
예. 예.
얼마나 대박 났으면 이렇게 못 오고 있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고기를 못 잡아서 늦게까지 있었어요. <laughs>
잡았으면 일찍 왔죠. <laughs>
문어 너무 야들야들하다.
고즈넉하네. 응? 참 바닷가도 고즈넉하고 우리 마음은 막 고향으로 그냥 들끓고 있고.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MNaNii 유튜브 이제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손맛도 보고 입맛도 볼락 하면은 이제 가을쯤이 났네요. 한 8월 말 가을.
가을쯤이 났는데 그래도 <laughs> 여름에 보면 해수욕장도 있고 하니까
아, <laughs> 맞습니다.
예, 여기 바로 해수욕장도 있고 바다도 잔잔하고 해서 예, 여름철에도 한번 올만합니다.
그렇죠. 좋아요.
또 그 문어만 아니더라도 전갱이나 고등어 그런
하모 잡으러 오시면 되잖아요. 또 원투낚시 많이 하시니까 오늘 제가 한 번 더 사냥에 성공하시면 아마 하모 잡으러 여행 많이 오실 겁니다.
그러니까요.
와, 땀이 이렇게 나냐.
땀 장난 아닙니다. 저희는 요거 이렇게 해서 또 마저 먹고 2차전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